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안녕하세요. 창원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안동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간의 거듭된 실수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살면서 이런저런 실수를 합니다. 한평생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지요. 위대한 사람이 멋진 사역을 하다가도 어느샌가 공허함이 밀려오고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이런 때면 다시는 하지 않을 실수를 반복해서 하기도 하지요. 오늘 본문의 다윗이 그런 것 같습니다. 사울과의 마지막 만남에서도 사울을 용서하는 영적 대인배다운 모습을 다윗은 보였지요. 그러나 다윗과 사울은 함께할 수 없었고 그들은 각기 자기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때 다윗이 마음에 큰 영적 공허함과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의 마음에 든 생각이 무엇일까요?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나긴 사울로부터의 도망자 신세, 더구나 광야의 생활은 다윗의 마음에 큰 공허함을 가져오게 한 것 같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신앙적 결단을 한 뒤 밀려오는 영적인 공허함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조차도 판단력을 흐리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블레셋 땅으로 피신을 합니다. 이전 그는 사울을 피해 블레셋의 가드 땅으로 간 적이 있었습니다. 다섯 개의 도시의 연합 국가의 형태를 가진 가드의 통치자는 아기스였습니다. 아기스는 애굽의 바로, 로마의 가이사처럼 왕의 칭호였기에 다윗이 살아남기 위해서 대문짝에 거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미친 척했던 그 아기스와 동일 인물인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그곳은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고향 땅이었습니다. 다윗의 감정이나 영적 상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갔던 그 블레셋 땅으로 다시 가야만 했던 다윗의 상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이 취할 행동은 아닙니다. 이런 모습은 실망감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분명합니다. 계속된 사울의 위협 속에서도 신앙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것이 다윗이지 않습니까? 이전 모압 땅에 있을 때는 갓 선지자가 그 땅을 떠나 유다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다른 말 하지 않고 순종했던 사람이 다윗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블레셋으로 내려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이방왕 앞에서 미친 척 하였던 상처가 가득한 그 땅으로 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면만을 보면 다윗에 대해서 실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보면 이런 다윗의 모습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겪었고 또 우리들도 동일하게 겪는 일이 아닙니까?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제사장과의 대결에서 승리하였고 바알을 섬기던 제사장 사백오십 명을 일시에 척결하며 삼 년 육 개월간 계속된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이런 자신을 죽이려 할 때 도망치며 광야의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청했습니다. 위대한 승리 뒤 찾아오는 공허함과 두려움에 그는 굴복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실수로 가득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완벽하지 않고 주님이 보시기에 참 형편없는 모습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런 모습만을 보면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하게 되죠. 나 자신을 신뢰할 수 없는 것이 힘들 때면 힘든 대로, 승리할 때면 승리한 대로 이런저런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바로 이때 나를 신뢰하면 우리는 소망이 없습니다. 다윗이 사울과의 만남에서 멋진 모습을 보인 바로 그 다음 장면이 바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어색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다윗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땅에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일을 이 실수가 가득한 다윗을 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이 뭘까요? 다윗은 이 블레셋의 왕 아기스에게 간청하여 자신과 그와 함께한 육백 명, 그리고 함께한 가족까지 하면 적어도 이천여 명이 기거할 수 있는 시글락, 시글락 땅을 구하였고, 그리고 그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시글락은 여호수아가 시므온 지파와 유다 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땅이었습니다. 두 지파에게 이 땅에 주어진 것으로 볼 때 아마도 지파의 접경 지역에 있었던 땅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이 가나안 입성 때에 기업으로 준 땅이지만 정복하지 못하고 결국 블레셋이 지배했던 그 땅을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기거하게 되었고 결국 사백여 년 만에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식은 우리의 생각을 참 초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글락에서 일 년 사 개월 동안 있다가 사울 왕이 죽자 유다로 돌아와 왕이 되는데, 이 시간 동안 시글락에서 남유다의 남쪽에 위치한 이스라엘의 대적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쳐서 물리칩니다. 일 후에 다윗 왕국을 견고케 하는데 밑바탕이 된 것이죠.
말씀을 묵상하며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방식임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분명 다윗은 실수했습니다. 그는 계속된 사울로부터의 죽임의 위협 속에서 광야에서의 피난생활을 하며 많이 피곤해했고 두려워했습니다. 더구나 거듭된 승리 후 찾아오는 영적 공허함으로 그는 잘못된 선택을 했지요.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은 실수한 다윗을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를 기다려 주셨지요. 그리고 실패로 가득한 그를 다시 일으키시고 이전에 이스라엘이 하지 못했던 일을 바로 이 순간에 이루게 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그 실패의 자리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실패를 오히려 기회로 바꾸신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이시죠. 지금 이 순간 실수와 실패로 나는 이제 희망이 없어, 나는 끝났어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 실패의 자리에 우리 주님을 초청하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기다려주시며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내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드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